저 놈 동물은 안 된다더니 저딴 걸 잡아왔네. 저러니 맨날 손해본다고 징징거리지. 형 오늘도 열심히 하네? 근데 이건 뭐야? 매입 잡은 거야?
어?
형 이거 푸조인데 왜 매입 잡았어? 잘 안 팔리는 차잖아.
뭔 소리야? 생각보다 잘 팔려.
이 시세밟기 드디어 미쳤구나. 형 무슨 말이야? 동물은 안 된다고 그렇게 욕하더니.
동물은 안 되는데 잘 팔려서 매입은 해야 돼.
유튜브에서 거짓말하면 논란 생겨.
진짜 엠마. 우리 얼마 전에 잡아온 푸조 이거 32일 만에 팔았어. 상품화 과정 생각하면 3주 만에 판 거야.
뭐지? 운이 좋았던 거 아니야?
뭔 소리? 거래 속도 봐봐.
뭐지?
전국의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가시더라고.
설마 동물 그렇게 까면서 차가 좋은 거 아니야?
이게 뭐 소비자들한테도 판매도 이루어지지만 수출도 판매가 되니까 확실히 푸조, 재규어 이런 애들이 정비성이 안 좋긴 한데 가격이 좋아서 은근 문의가 엄청나. 그래도 내가 구독자분들한테는 말리잖아. 근데 사고 싶은 분들한테 사지 말라고 하는 것도 웃기잖아. 말 나온 김에 이번 컨텐츠는 이런 게 팔리나 하는 차들 소개 좀 드려볼게요.
지 푸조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번은 확실히 얘기할게요. 추천 느낌보다는 그냥 재미로 봐주십시오. 중고차 시장 흐름 재밌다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전 직원 진단평가사 자격 취득과 전인원 현장 사고 판별 가능, 전문 장비를 통한 300여 가지의 현장 검차, 시운전은 기본, 센터 점검 후 소모품 케어, 매매공제조합과 함께하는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업체 고준용 중고차와 함께하세요. 첫 번째는 몬데오. 우리가 쇼츠로 더럽게 놀려먹었던 차인데 얘 거래 속도 한번 봅시다. 가격은 800에서 1000만원 사이, 두 달 동안 판매된 거 보면 평균 36일 걸렸습니다.
와씨 뭐야? 길거리에서 뵙기도 힘든 분 같은데 이렇게 거래 속도가 빠르다고?
우리가 근무하는 수원의 특성이 좀 있어. 타 지역에 비해 중고차 특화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민들만 보는 게 아닌 전국에서 보다 보니까 거래 속도가 타 지역에 비해 굉장히 빨라요. 쉽게 생각하면 전국에 몬데오 찾는 분들이 다 눈여겨본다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지.
아 오케이, 이해했어요.
빠르게 다음 차, 닛산의 쥬크입니다. 얘는 시세가 700에서 900 사이입니다. 평균 판매일 37일입니다.
근데 생긴 게 왜 이래? 거의 로디우스급인데?
외모 비하 보소. 그러지 마. 그래도 닛산 거라 나름 잔고장 없는 편이라 인기 좀 있어요. 다음은 링컨의 코세어입니다.
허세요? 스타 마렵네?
그 말할 줄 알았다. 얘는 평균 시세가 3천 초중반, 평균 판매일 22일. 미쳤죠?
이야, 아반떼보다 더 빨리 팔리는 것 같네?
얘네가 21년도부터 나왔는데 감가율이 MQ4보다 싸. 2주에 맞으면 뭐 괜찮은 것 같기도.
그렇네, 메리트 있다.
자, 다음 차 캐딜락의 CTS입니다. 평균 시세는 1000 초반대, 회전율은 48일입니다.
이야, 가격 많이 내렸다. 한때 이뻐서 타고 싶었던 차였는데.
실내가 좀 그래서 그렇지 외관은 은근 이뻐. 마지막으로 피아트 500X입니다. 얘는 1000만원 왔다 갔다 합니다. 회전율은 44일.
오, 깜찍하네. 아까 주크놈이랑 비교하니까 눈이 호강하네.
미친놈. 근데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긴 해. 유럽 감성 확실해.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푸조는 양반이네.
고맙다 푸조야. 푸조 사실 분 계신가요? 제발 한 번만 사주세요.